한만희 증인. 네. 민사고에서 기숙사 배정 방식은 학생들이 원하는 친구, 피하고 싶은 친구 세 명씩을 적어서 학교에 제출하고 이것을 고려해서 기숙사 방배정을 한다.
예. 예.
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서 그 증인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부정적 리스트는 적지 않고 내는 학생들이 많다. 판결문에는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것처럼 표현되어 있지만 있어서 오해를 산 것 같다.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어요.
예, 아마 제가 고 남아있는 서류, 네, 예.
사실만 확인하시죠.
그래서 최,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렇습니다.
예, 예.
최대 세 명까지인데 세 명을 다 쓰지 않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.
자요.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행정소송 등에서 정순신 변호사는 민사고 내 블랙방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.
예.
물론 도입 초기 의도는 학생들 간 생활 패턴 등을 고려해서 합리적인 방 배정을 하려는 방, 그런 의도였던 거는 뭐 이해하겠습니다. 그런데 그 증인은 지난 삼월 십칠일 한 언론 인터뷰에서요. 블랙리스트의 유무에 대해서 블랙방은 없다, 블랙리스트 없다, 학교에서 어떻게 아이들에게 블랙리스트라는 용어를 쓰겠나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렇게 답변하신 거 맞지요?
예.
그런데 학교에서는 공식적으로 이 블랙리스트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지만 학생들 내에서는 이 단어들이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었다는 거 아세요 혹시?
아니요. 그거는 잘 모릅니다. 다만 한 가지, 예.
자, 다음, 다음 피티 보시죠. 민사고에서 블랙리스트, 화이트리스트는 통용되는 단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이게 이천십육 년 민사고에 재학했던 학생이 쓴 글인데요. 매우 일상적인 단어였답니다. 다음 자료 보실까요? 민사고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수업 중 학생들이 의논하여 작성한 프로젝트 최종 보고서. 이 사건 발생하고 난 이후의 일인데요. 여기까지만 질문을 드릴게요. 해당 프로젝트 보고서 중에 하나의 주제가 민족사관고 방배정 공통 블랙리스트 문제에 대해 취재한 보고서예요. 이 보고서는 민사고 학생들이 스스로 취재하고 조사한 자료를, 자료를 통해서 보고, 저, 작성한 보고서인데요. 그 내용 한번 보실래요? 블랙리스트에 특정 학생을 적은 이유는 소위 공분리에 해당하는 친구라 나 말고도 모두 적었다. 다른 애들이 다 쓰는데 나만 안 쓰면 그 친구와 같은 방이 될 것 같았다. 이런 응답 비율이 높아요. 여기서 말하는 공분리가 뭔지 아십니까? 공통의 블랙리스트라는 말이랍니다. 쉽게 표현하면 왕따 같은 것이지요. 그런 친구들이 모인 방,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블랙방이에요.
자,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 다음, 다음 피티 하세요.
네, 네, 예. 예, 하시는데 좀, 좀 빨리, 네, 네.
공분리, 예, 저도 제가 일 분만 좀 그전 거 가져갔습니다.
아, 예.
예.
다음 일 분을 땡겨서, 네, 그렇게 해주시죠. 마이크.
자, 공분리에 대한 문제는 어제, 어제 오늘 일은 아니다. 집단적 기피현상이 따돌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견은 방 배정 때마다 수면 위로 올라왔지만 학생들이 공분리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만 안 썼을까 봐다. 처음에는 동조하지 말자는 생각이 들다가도 여러 학생이 한 사람의 이름을 쓰면 결국 안 쓴 내가 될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어쩔 수 없었다고 자신을 합리화하며 블랙리스트에 적게 된다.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이렇게 학생들 스스로 본인들이 누군가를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남들이 다 적으니 나도 적어야 한다는 본인 합리화, 합리화를 일부 강요하는 이 제도 자체로 일부 학생들에게, 일부 학생들에 대한 따돌림이, 따돌림을 학교가 묵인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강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, 증인? 학생들 스스로 민사고 내에 이런 잘못된 관행이 만연해 있다고 인식하고 있는데요. 학교는 학교는 이에 대해서 그 긍정성만을 이야기하고 이런 엄청난 문제들을 묵인하고 있어요. 민사고가 말입니다. 하여튼 애들 서로 경쟁시켜갖고 좋은 대학만 보내면 다이고요. 학교 내 학생들의 생활 과정에서 발생한 이 어마어마한 일들에 대해서 계속 눈 감고 묵인하고 이러면서 계속 끌고 왔던 거 아니에요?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두 분 따로따로 해서 좀 의견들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어, 뭐 지,
네, 한 분씩. 교장 선생님 먼저 하시죠.
예, 뭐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내용이, 그러니까 저희는 순기능만을 생각했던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. 분명히. 그래서 좀 더, 더 나은 방법들을 찾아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은 아니었지만 사실은 그 순기능에 의해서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. 정말 그 바이오리듬이 다르거나 공부하는 패턴이 다르거나 시끄럽거나 조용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그 그룹핑을 하면 좀 더 원만하게 갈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요. 최근에는 엠비티아이도 활용을 해서 그 성향이 비슷한 학생들을 그룹으로 모으는 부분도 시도를 했었습니다. 하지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그런 식의 배제를 위한 것이 된다면 학교가 엄중히 생각해보고 좋은 대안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그 부분은 정말 제가 잘 몰랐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네.
네, 저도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사실 뭐 기숙사 방배정 부분은 학생들의 의견을 그 듣지를 않으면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무시했다고 어, 반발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의견들을 물어왔던 부분입니다. 근데 어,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자꾸 양산이 되고, 어, 이런 부분들이 그 어떤 피해 학생들을 양산하는 그런 부분이 되고 있는 것 때문에, 어, 저희들도 좀 심각하게 이 부분을 검토를 해서 의원님 말씀대로, 어, 방배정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<clears throat> 대책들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